시작했어?
네, 시작했어요.
아. 오늘 1월 1일인데 되게 추워요. 딱 세 발 안에 끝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좋아 좋아. 어우 추워. 얼른 하고 들어가자. 얼른 하고 들어가자. 너 장갑 끼니까 마. 자, 저 표적 한번 봐줘요. 표적 잘 돌아가고 있지? 어우 추워 추워.
<laughs>
자, 아빠 이거 앞에서 쏠까? 아, 앞에서?
네.
오케이. 어!
어?
<laughs> 그러니까 봐. 누가 될지 몰라.
아, 아.
그치? 자, 빨리 끝내야 돼. 어우 추워. 자, 한 발 꽂, 어? 야, 돌아가질 않는다.
오, 꽂혔는데.
아, 저 화살 때문에 안 돌아가는 거야. 자, 하나 됐고요. 자, 누군지 잘 안 보여. 돌아간다. <laughs> 어, 잘 안 보여. 갑니다. 저 걸려가지고 안 꽂히나봐.
어!
또 간다. <laughs>
이 정도면 뭐 거의 방송사고.
방송사고야. <laughs> 자, 오!
어! 어.
자, 시작. 자, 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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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몰라, 몰라. <laughs> 자, 오케이. 자, 같이 빨리야, 빨리야. 빨리 달려, 빨리 달려. 됐다. 자, 클로즈업. 경기 스파이 80, 규루세세, 니뽀 3명 당첨. 자, 와, 와, 축하하는 거야.
와.
자, 이제, 아, 자, 인사, 인사.
와.
자, 세 분한테 랜덤으로 가요. 랜덤으로 가니까 나도 뭐가 갈지 몰라. 어쨌든 감사합니다.